춥다, 추워, 이제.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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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손가락 모아! 개염 잘하는데? 팔 이렇게 저, 이렇게 안으로 저. 그렇지. 어우, 좋아, 그렇지. 자, 시작. 개염이야, 개염으로. 자, 개.
개일로?
개염, 개염.
아빠 다른 데 가라고 했잖아.
다른데?
응.
<laughs> 우후. 따뜻하지? 따뜻해?
네.
들어와.
따뜻해.
들어와, 들어와. 몸 담가야 돼. 몸을 담가야 돼.
태양 뜨겁대. 아빠 태양 수영하러
자, 쉬하고 올까? 가다 올까?
여기 수영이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하고 올까? 쉬하고 올까?
수영하고.
<laughs> 흐흐. 재밌어요?
아빠가
우후. 따뜻하다.
나 지금 보내줘.
우와, 여기 뭐야? 가봐봐. 여기 뭐야? 우와. 여기가 워터피아야. 야, 여기 노란색입니다. 자스민. 아하. 우후.
물고기 있다?
물고기 없어요. 여기는 조금 더 미지근하네요. 맞죠?
무슨 냄새야?
자스민. 아하. 들어가 볼까요? 여기 뭐야?
냄새 맡아봐.
여기 레몬입니다. 여기 레몬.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봐.
진짜 레몬이다. 들어가 볼까?
응.
들어가 보세요. 올라가서, 세아도 올라가서.
들어갈 수 있.
올라가면 돼, 세아.
아빠, 안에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 물밖에 없어. 됐어. 들어와.
응? 응?
우후.
아빠! 아빠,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아빠, 우리 오늘 말 잘 듣지?
말 잘 들었어.
왠지 알아?
왜?
우리 나중에 아빠한테 라부부 사달라고 하자.
하하하하, 알겠습니다.
라부부 사줄 거지?
네, 사줄게요.
아빠 봐봐. 와, 여기는 서서 하는 거야.
와우, 좋습니다.
아, 한기가 되게 좋네.
저기도 가볼까? 저기도, 아, 저기도 레몬이네. 똑같은 레몬이네. 똑같은 거네요. 자, 그럼 우리, 아니에요.
한국에 레몬밖에 없나 봐요.
또 있는데 또 가볼까요?
네.
저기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가볼까요?
아, 다, 여기 좀 말고.
자, 가보겠습니다. 가볼까요?
네!
자, 가기 전에 우리 인생 네컷 한번 찍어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여기 있다. 와, 여기 뭐 다 있네요.
사진 찍자!
오호. 자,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트, 하나, 둘.